이제 건너가야지.
건너자.
안녕하세요. 동네 주민 도깨비입니다. 사부작에서 진행하는 옹호가게 프로젝트. 그 두 번째 이야기는 망원동에 있는 영화사랑입니다. 최근 망원동에 핫한 가게들이 밀려왔는데요. 그 와중에도 책대여점 영화사랑은 꿋꿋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매주 목요일 정찬 씨는 망원시장에 갔다 꼭 영화사랑에 들른다고 합니다. 책을 빌리러 가는 건 아니라는데 그럼 정찬 씨는 영화사랑에 가서 뭘 할까요?
그럼 혹시 엄청 오래됐다고 들었는데 정찬이 처음 왔을 때가 기억이 나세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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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조금, 그러니까 오래, 되게 오래됐죠. 한 십 년 정도. 저희가 예전에는 디브이디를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요즘에는 다 다운받아서 보고 이래서 디브이디가 하나도 안 나가요.
음,
애니메이션만 좀 있긴 한데 저거는 그 저희 여기 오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. 제가 원래는 저기를 다 치웠는데 저 친구가 계속 오고 있어가지고 저 친구를 위해서 저 코너만 그냥 마련해 놓은 거예요. 안 치우고 그냥 놔둔 거예요.
음,
정찬이 친구가 안 오면 저거는 저희도 저거 다 없앨 거예요.
아,
저기는 정찬이를 위한 곳이에요.
음,
음.
<laughs> 그 말 하자마자. 정찬 씨, 조금만 기다리자 이제.
음.
기다려? 어, 다 했어 이제.
너무 지루해서?
약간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
자기 얘기하기 싫은가 보다.
옹호가게라고 특별하게 친절하지 않아도 됩니다. 오히려 건조해 보이지만 진짜 필요한 것을 슬쩍 채워주는 가게. 영화사랑 사장님처럼 오롯이 한 청년을 위해 자리를 남겨두는 마음이면 충분합니다. 영화사랑이 오래오래 살아남아주기를 바랍니다. 영화사랑 많이 이용해 주세요.